안녕하세요. 주절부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뉴럴링크 네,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뉴럴링크가 무엇을 하는데요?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즉 비씨아이입니다. 사람의 뇌와 컴퓨터를 연결해서 사람의 생각으로 컴퓨터 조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팔이 없는 장애인의 뇌와 어, 컴퓨터를 연결해서 체스를 두는 영상이 공개가 된 적이 있어요. 뉴럴링크에서 그 사업을 했었는데 굉장히 그 기술이 완전 완성도까지는 아니지만 성숙이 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완, 완성이 돼. 즉 이제 성숙만 기술이 이제 성숙만 되는 되는 단계인데 문제는 이제 그 단계가 시간과 비용이 꽤 많이 든다는 것이죠. 네, 기술. 그래서 지금 그래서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원리가 어떻게 되냐? 뇌에다 칩을 심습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에도 칩을 심어. 심습니다. 그러면 이제 뇌에 있는 칩, 칩이 이제 뇌의 파를 신호를 뇌의 신호를 검출을 합니다. 근데 패스 필터를 사용을 해서 어, 의미 있는 신호들만 검출을 해서 컴퓨터한테 전송을 하면 컴퓨터가 그 인풋을 받아들여서 또 컴퓨터가 읽을 수 있는 신호로 변환을 하겠죠. 그럼 컴퓨터가 이제 그 신호대로 작동을 하게 되는 거지. 즉, 어, 사실상 칩의 성능이 관건이라고 할 수 있고, 칩- 근데 반도체 칩 자체는 이미 성능이 많이 시중에 꽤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다면 중요한 건 무엇이냐? 뇌파를 읽는 것. 근데 뇌파도 결국은 전자기이기 때문에 음, 이 신호가 팔에서 온 것인지 아니면 다리에서 온 것인지 이런 시신경과 운동신경 그런 것들만 잘 분리해낼 수 있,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읽어내는 것이 이제 중요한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추후에 이제 이런 뉴럴링크뿐만 아니라 메타, 페이스북 메타가 설립이 된 지 한 삼 년, 삼 년보다 좀 더 됐는데, 근데 그, 네, 그 메타에서 이제 그 브이알 안경, 브이알 안경을 내놓았어요. 이 브이알 안경 자체는 이제 증강 가상현실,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이기 때문에 뭐 크게 아직까지는 크게 관련이 없지만 조금 더 생동감 있는 것을 체험을 할 수 있게끔 할 때 이 뉴럴링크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브이알 하고 있는데 내가 물속에 들어갔다. 브이알 안경을 쓰고 물을 만졌다. 그럼 이제 차갑다는 것을 이제 내 신경을 줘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차가운 것을 느끼는 촉각 신경을 건드려주면 차갑다, 뜨겁다를 느끼는 것입니다. 근데 어찌되었든 이렇게 어, 추후에 이런 비씨아이 기술이 응용이 된다면 사이보그, 즉 팔을 한 하나 잃었다. 그러면은 이제 그 팔을 새로운 팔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눈이 없으면은 그 브이알 안경을 써서 그 안경이 이제 뇌파를 신경을 읽어줘서 또 볼 수 있게끔 하는 다양한 장치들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